친구들, 안녕하세요. 이게 뭔지 알아요? 달란트예요, 달란트. 오늘은 개포동교회 유년부에 달란트 잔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새 친구네요. 편하게 앉으세요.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개포동교회. 천팔백이십삼 년에 설립되어 올해로 구십 년이나 된 역사와 전통 있는 교회입니다. 현재 개포동교회 주일학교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까지 백오십여 명의 어린이들이 주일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린답니다. 특별히 저희가 찾아간 날은 추수감사절을 맞아 주일학교 새친구 초청잔치와 달란트 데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는 날이었어요. 예쁜 선생님들과 재미있는 율동, 그리고 찬양. 너무 즐거워서 저도 함께 추었답니다. 또한 특별한 순서로 모래로 하는 샌드 애니메이션. 처음 보는 아름다운 모습에 친구들도 모두 즐거워했어요. 개포동교회 주일학교에서는 일 년에 두 번씩 달란트 잔치를 하는데요. 감독님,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출석, 암송, 게임 등 주일학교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달란트를 받을 수 있고요. 이거 얼마예요?
백오십 달란트.
이건 어, 이거. 한 학기 동안 모은 달란트로 달란트 잔치에서 예쁜 문구도 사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대요.
삼백 달란트에 색연필 하나 샀어요. 칠백 달란트로 문병 하나 샀어요. 칠십 달란트에 이 스티커 샀어요.
이백오십 달란트에 담요 샀어요.
이렇게 많이 샀어요. 너무 좋아요. 그럼 개포동교회 달란트 잔치는 어떻게 올 수 있을까요? 목사님을 만나서 더 자세히 물어볼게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준 어린이.
목사님, 개포동교회 달란트 잔치는 어떻게 올 수 있나요?
개포동교회 달란트 잔치는 원하는 친구들은 모두 올 수 있어요. 우리 교회 주일학교 친구와 그리고 전도돼서 새로 오는 친구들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답니다.
달란트 잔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요.
아, 네. 달란트 잔치는 일 년에 두 번 하는데 주일학교 활성화와 전도를 위해서 하고 있어요. 토요일부터 선생님들이 나오셔서 문구류를 준비하고 장을 보신답니다. 그리고 주일날은 새벽부터 나오셔서 간식을 준비해 주세요.
그럼 목사님, 개포동교회 주일학교의 특징은 뭔가요? 궁금해요.
네, 개포동교회 주일학교는 일 년마다 선생님이 바뀌지 않고 삼 년 동안 담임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아이들하고 더 친해지고 잘 양육할 수 있답니다. 이 근처에는 학교가 많아서 학교에서 학생들을 심방하고 만나는 사역을 계속하고 있어요. 또한 각 반별로 나누어져서 공부하는 셀룸에서 분반 공부를 하고 있지요.
음, 셀룸이라고요? 셀룸이 뭐죠? 친구들, 셀룸이 뭔지 궁금하죠? 개포동 교회에서 눈에 띄는 곳은 분반 수업이 활발히 열리고 있는 작은 셀룸들인데요. 꼭 놀이터에 온 것 같아요. 다 함께 예배를 드린 후 무지갯빛 고운 셀룸에서 분반 수업을 하면 정말 집중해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겠지요. 정말 부럽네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개포동교회 자랑을 들어볼까요?
영어로 찬송할 수 있고 주기도문을 알 수 있어서 좋아요.
저희 교회는 우리 집에서 가까워서 일 분 안에 올 수 있어서 좋아요.
우리 교회는 찬양도 재밌고 예배도 다 재밌어요.
우리 교회는 그냥 다 좋아요. 특히 간식이 제일 맛있어요.
달란트 잔치 때 모은 달란트로 물건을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유년부와 함께한 지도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유년부 어린이들이 자라서 멋진 청년이 되고 앞으로도 정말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화이팅!
하나님을 사랑하는 개포동 교회 친구 여러분, 매주 빠지지 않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함께 해요. 그리고 새 친구들은 언제나 환영해요. 이곳 개포동 교회 요한관으로 오세요. 환영합니다.
오늘 우주소가 찾아온 개포동 교회 유년부 선생님들의 관심과 사랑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다 함께 외쳐볼까요?
네, 개포동교회 주일학교 선생님들의 특별한 사랑과 빨주, 노초, 파남보, 아, 예쁜 색깔의 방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어, 달란트 데이인 줄 미리 알았다면 제가 리포터로 갔을 텐데 아깝다, 아까워.
네, 어, 정말 출석도 열심히 하고 공과 공부도 열심히 해서 모은 달란트. 그 달란트로 우리 친구들도 초대하고 또 선물도 주고 맛있는 음식도 나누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규모는 작지만 어른들의 사랑과 관심이 넘치는 개포동교회. 너무 좋았고요. 아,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재미있는 주일학교가 소개될지 벌써부터 궁금하다 궁금해.
아시죠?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주소는 쭉 계속됩니다.
쭉 계속됩니다.
예!